동두천의 양대산맥이에요.
어, 어느 쪽에 아, 그래요?
그 집하고 이 집. 오, 장난이 오네. 아유, 형 냉면 먹으러 가요. 아, 막국수 먹자고 자꾸. 동두천의 냉면 저번에 그 냉면 먹은 집하고 비교 좀 해서 동영상 마무리를 해야 돼요 지금. 얼마야? 만 원이야?
만 팔천 원만.
만 팔천 원이야 이게? 진짜?
만 팔천.
이게?
어.
야, 냉면도 만 원인데, 씨발, 넌 무슨 어디 갔다 왔냐?
아니 이거 순댓국집 가면 형 이거 얼마야? 고기가 달라?
등심 삶에 그럼.
아,
등심이란 거, 등심 삶은 거야, 등심.
어.
나 이게 맛있다, 이거 메밀, 메밀이라서.
그래요?
나 딱 메밀인데?
근데 형님 바뀌었네 면발이. 전에 이러지 않았는데 여기.
맛있어 보이는데?
막국수 국수야 여기?
네.
지금? 거의 막국수 맛인데?
음.
만 원. 여기는 좀 슴슴해. 기본적으로 슴슴하다고 청수보다. 아. 막국수는 내 대리 가야지. 딴 데 가서 맛없어. 내 대리 너무 멀잖아. 산사태 났나 봐요. 산사태. 오, 씨. 지난주만 해도 비가 제발 좀 왔으면 좋겠다고 막 그랬었는데 비가 많이 오니까 또 비가 좀 멈, 멈춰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. 참 적당히가 없어. 적당히가. 여섯 시 내 고향이 나왔잖아. 오십 년 전통이고 저기는 삼십 년이고 이게 간판을 안 바꿨네. 국물 맛 어때요?
짭짤하죠.
아, 진하네.
일부러 편한 거겠죠.
음식을 내리신 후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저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.
어, 좀 매워 보인다. 그지? 설탕 왜 넣어요?
매워 보여서.
회냉면입니다. 생각보다 맵지는 않네요. 매울 줄 알았는데 비주얼은 되게 매워 보이는데. 어, 다 드시긴 다 드셨는데?
아, 잘 먹었어요. 네. 원래 옛날에는 가자미 식혜로 해가지고 회냉면을 했었는데 바뀌었네요.
네네. 요건 뭐죠?
가오리.
가오리잖아요.
예.
동두천에 두 군데를 갔잖아요, 저희가.
어, 어느 쪽에 아, 그래요?
동두천의 양대산맥이에요. 그 집하고 이 집하고.
그러면 저, 저는 저쪽이요. 전자 쪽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.
아, 아, 저는 이쪽으로 한 표 던지겠습니다.
<laughs>
판단은 구독자의 몫입니다.
예, 예, 예. 뭐, 하여튼, 맛은 좀, 아, 거긴 좀 맹맹한 것 같고, 여기는 좀 양념이 강하잖아요.
아,
그죠? 제가 한 이십 년 다녔는데, 맛이 좀 변하긴 했어요.
아, 이 회가 옛날에 저기도 옛날에 가자미 식혜 썼다니까요.
옛날하고. 아, 회가 달라졌다?
예, 그래도 회가 달라지면서 거기에 이제 나오는 양념이 달라지죠.
양념도 좀 달라졌어요. 어, 그래서 요게, 예, 옛날 제가 이십 년 전에 먹었던 그 맛은 아니에요.
왜냐면 그 쓰는 방식이 틀리니까.
제 입맛이 변했을 수도 있긴 하지만 여기가 맞죠?
초등생 입맛은 이제 맞아요. 예, 맞아요.
예, 근데 이제 저, 저쪽이 낫고.
깊이 있게 먹어보면 저 맛이 나죠. 예.
네, 아유, 오늘 뭐 저기 막국수 드시고 싶었는데 냉면 끌고 와서, 아유, 어떻게 해요?
큰 실례 한 번씩 하지 뭐.
아. <laughs> 다음번에 막국수로 가시죠. 내일, 내일이라도 뭐.
막국수 먹을 때 내일 비 와가지고 놀면 점심 때 가야죠.
내일이라도 막국수 가시죠. 예. 제가 내일 쏘겠습니다, 내일.
나 내일은 제가 쏘겠습니다. 달라져야 되는데.
저번에 찍어놓은 게 좀 분량이 좀 안 나와서 분량을 또 맞추려고 일부러 제가 또 이렇게 신뢰를 무릅쓰고 데려왔습니다. 고개까지 돌리시네. <laughs>